어떻게 처리하시고 뭐 훈련을 통한 물리적으로 뭔가 이거를 이겨내는 방법을 좀 듣고 싶어요.
제가 영하 20도에 반팔로 반바지로 철원에서 논바닥에서 얼음 위에서 1시간 50분을 세계 기록을 세운 적이 있습니다. 그랬을 때는 이미 인간의 한계를 넘어야 되잖아요. 그랬을 때는 정신을 약간 분리를 할 정도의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
저도 발에 동상 안 걸리세요?
그 기를 모읍니다. 그래서 4시간 50분 성공하고 나면은 몸이 만약에 많이 좀 아프죠.
타고난
예, 좀 체질이 좀 회복이 빠른 체질입니다.
타고난 타고났다.
예, 약간.
이 얼음 퍼포먼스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?
제가 TV에서 우연히 그 빙하가 녹아내린 빙하 위에서 곰이 떠다니는 걸 봤어요. 거기서 충격을 먹었거든요. 15년 전부터는 인간의 한계를 넘는 모습을 보이면은 전 세계인들에게 울림을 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, 어느 날 6년 전에 어느 날 갑자기 빙하 위에서 곰이 떠다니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먹었습니다. 맨발의 사나이만이 지구온난화를 울림을 줄 수 있구나. 그래서 6년 전부터 얼음 위에 서기 시작했습니다.
그러면 처음 얼음 위에 도전했을 때 그때 기록의 계기가 뭐였고 또 그때의 감동이 어떤 거였는지
저도 여름에 한번 맨 처음에 얼음 위에 한라산에 제가 영하 20도 30대 도전한 거하고, 한 여름에 제가 멋모르고 얼음에 섰을 때 한 3분 정도 견뎠었어요. 여름에는 기온 차이가 나보니까 몸에. 아, 그런데 쪽팔리잖아요, 맨발의 사나이. 아, 이건 아니다 싶어서 계속해서 여름에도 훈련을 했던 것이죠.
어,
그럼 최초 그 신기록이.
최초 신기록이 1시간 42분이었습니다.
혹시 지금까지 그 맨발의 사나이는 기후 위기 퍼포먼스 할 때마다 기부 챌린지를 내걸고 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혹시 지금까지 기부한 금액이 어느 정도 되세요?
1억 6,700입니다.
그럼 오늘도 혹시 걸려 있나요?
오늘은 한 1,000만 원어치 물품을 가지고 왔어요. 이 관광객들에게 나눠드리려고.
그러면 선생님께서 성공하시면 이제 그게
나눠줍니다. 관광객들.
실패하면
실패하면 뭐 그래도 <laughs> 나눠줘야죠.
<laughs> 실패한 경험도 있으신가요?
저는 실패를 하지 않습니다. 없어요.
와,
오늘이 48번째 도전이에요.
48번 도전.